카우보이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 카우보이 장전 방어 장어 방향. <laughs> 다시 다시 다시. 카우보이 장전 방향. <laughs> 카우보이 장전 장어 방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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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. 카우보이 장전 장전 방어 방향. 카우보이 동작에는 총 3가지 동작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동작은 장전인데요. 장전은 총을 장전한다는 뜻입니다. 장전을 한 번 할 때마다 빵이야를 한 번씩 할 수 있는데 장전을 4번 하더라도 빵이야는 3번밖에 하지 못합니다.
두 번째 동작은 빵이야입니다. 빵이야는 총을 쏘는 거입니다. 만약에 제가 빵야를 하고 있는데 친구가 장전을 하면 제가 이기고, 반대로 친구가 빵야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장전을 하면 친구가 이깁니다. 세 번째 동작은 방어입니다. 방어는 공격을 막아줍니다.
카우보이 장전 방어 장전 방어 방향 방어 방향 장전 방향.
그러면 둘 다 비긴 거입니다.
마지막 추가 동작이 있는데요. 추가 동작으로는 반사가 있습니다. 만약에 제가 총을 여러분에게 쏘면은 여러분이 반사라고 외치면은 그 총알은 저에게 와서 제가 진 게 됩니다. 카우보이 반사. 네?
<laughs> 처음부터 반사 쓰면 어떡해. 장전도 안 했는데 반사 왜 써?
여러분이 반사라고 외치면은 그 총알은 저에게 와서 제가
징계됩니다.
카우보이 장전 반사.
아, 반사가 먹힌 거지, 그러면 이게. 응?
카우보이 장전 방어 장전 장전 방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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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 방어 장전 방어 장전 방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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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 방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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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 방어 장전 방어 방향. Game over. 카우보이 장전 방어 장전 방향 방향. 그래. 카우보이 장전, 장전. 왜 이래?
카우보이
장전, 장전, 장전. 카우보이, 장전, 빵야. 장전, 방어, 빵야, 장전, 빵야, 장전, 빵야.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 안녕!